게임을
아, 렉 진짜 씨, 서버 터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서버가 이거 막 무효되는 거 아니지? 막 이겼는데. 잠깐만, 이거 무효되는 거 아니지? 이겼는데. 너 혹시 할 줄 몰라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일단 싸. 오이호호 오호호 오! 조만간 별풍 가득 가져온다고요? 얼만큼? 아, 일단 얘기만 해봐요. 얼만큼인지. 아니, 나도 몇 개인지 알아야지 기대를 할 거 아니야. 대충 몇 개인지 알아야지. 원하는 게 몇 개냐고요? 아니, 사람 이상. 잠깐 노래 꺼봐. 저기요. 하, 몇 개냐고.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어. 내가 별풍 밝혀? 내가 뭐 달라 그랬어? 몇 개? 아니, 그냥 준다니까 그냥 몇 개냐 물어본 거잖아. 왜 몇 개 받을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어요. 예? 누구 받고 싶대요? 예? 아, 나 진짜. 몇 개까지 줄 수 있는데요? <laughs> 만 개요? 능력 좋네. 언젠데요? 기다려도 돼요? 육 년 전부터 봤는데 시청값은 드려야죠. 아유, 감사합니다. 육 년이면은 그렇게 쏠만하다. 솔직히 육 년이면은. 육 년이면은 몇, 몇 개월이야? 야, 한 달에 이만 원씩만 해도 육 년이면은 맞잖아. 근데 만 개 쏠려면 능력이 어쨌든 만 개가 이제 적은 건 아니니까 능력이 좀 어느 정도 밑바탕이 돼야지 그 되는 거 아닌가? 서른하나면 능력 되지. 왜냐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다 이제 이십 대 많아. 이십 대 중반이면은 보통 남, 남자 시청자들 많은데 남자 기준으로 대학 사 년, 군대 이 년, 그리고 일 년 이제 중간에 낀 시간 빼고 이러면 스물일곱 살. 보통 스물일곱, 여덟에 이제 취업을 하잖아. 보통 거의 스물여덟 돼가지고 취업을 하거든, 남자들이. 그러면은 스물여덟까지는 여유가 없어요, 대부분. 그 나이가 좀 넘어가야지 여유가 있거든, 남자들이. 내 방송 시청자들도 슬슬 연령이 이제 높아지는구나. 취업하면 취업방으로 옷 개 사준다고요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음, 예전에 매니저가 석현이찍이라는 매니저가 있었어요. 걔가 취업하면은 오만 개 쏜다 그랬어. 취업을 했다고 막 자랑하더라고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자랑은 해. 대기업 취업했대. 그때 당시에 대기업을 취업했는데 어, 갑자기 방송 안 들어와요. 안 싸도 되는데. 아니, 난 별풍선 안 줘도 돼요. 안 줘도 되니까 그냥 방송 편하게 보세요. 디모 온다. 얘네 leash 안 하고 와가지고 견제가 빡세네요. 어? 걸려도 되는데 그거. 근데 딜교환은 계속 이겨줄게. 점화 오바지. 킬각 아니었는데. 나 직공 빠졌지, Q 빠졌지, 패시브 빠졌지. 어, 이거 하지? 했으면 좆될 뻔했네.
이거 뺐어야 되는데. 아유, 나도 나라도 뺄걸. 우리 니달리가 한 건 해줘야 되는데. 인원수가 하나 모자란 게 정글이었잖아. 서로 테를 잘 탔는데 니달리가 한 건 해줘야지. 아, 아 그걸 못 맞추네. 대박. 잡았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구 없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킬 돌아라 제발! 아, 스킬 너무 늦게 돌았어. 스킬 돌면 나 궁 쓰는 건데 올리면 바로. 아니 얘는 왜 bottom에만 있어 계속. 근데 문도 본만 미친듯이 보는데? 어? 뭘 잘 죽어줘 잘 죽어주기는 <laughs> 존나 안 당하고 있는 거야. 이 정도면은 상대 그 정글 프로잖아. 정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 좀 bottom gank을 계속 보는데 bottom 라인의 차이가 엄청 심해 지금. 이지랑 나랑 알리랑 파이크랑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거지 이거. 그게 안 죽어? 잡은 거 같은데 이거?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고믹 좀 올려올게요. 이거 문도가 너무 안 뚫려 생각보다. 나 이렇게 안 뚫릴 줄 몰랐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근데 궁극기가 방금 문도한테 스쳤는데 딜 되게 세다. 와, 라이 가니까 딜이 왜 이렇게 센 거야? 얘, 얘 잡아야지. 이지는 못 잡아. 아, 쟤네 진짜 여러모로 불쌍하다 진짜.
게임
자, 케넨은 아무 때나 뽑으면 안 돼 진짜. 아, 무슨 뭐 하지도 못했네. 알리가 계속 미니까. 팔씨름을 잘하냐고요? 내 팔에 팔씨름 잘할 것 같아요? 이 팔에? 이 팔이 팔씨름 잘할 것 같아요? 여기 안 보여 이거? 팔? 예? 허벅지 씨름이요? 허벅지 씨름? 한, 한 뜰래요? 뜨실 분? 아, 남자는 안 되고 여자랑 떠야 돼요. 나는. 남자는 무조건 못 이기고 여자랑 떠야 돼요. 허벅지 씨름. 여자랑 하면은 밸런스 조절이 좀 돼요. 남성분들은 뺄게요. 허벅지 씨름의 대상에서. 근데 제가 허벅지 씨름 할 때 무릎을 좀 깊게 넣는 편이라서 아, 조심하세요. 그거는. 겉에 쪽으로 하는 거 말고 좀 깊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, 스타트를 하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. 왜요 왜요? 아니 원래 동네마다 룰이 있는 거잖아. 우리 동네 룰이야. 우리 동네 룰은 좀 깊게 넣고 하는 스타일이야 원래. 남창동 스타일은 원래 좀 깊게 무릎을 넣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원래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서포터 존나 잘하네. 왜 그래?
제압
잡았다. 저거는. 이거 잡으면 돼. 저거 잡았어. 이거 잡으면 돼. 개이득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farming 가능? 왜 이렇게 죽어? 누가 너구리야? Top, top이 너구리는 아니겠지? 에이, 뭔 소리야. 너구리. 야, 이데스 했는데 뭔 소리야. 너구리 씨, 얼마 잘하는데 너구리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 아, 개망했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구리 맞다고요? 그래? 근데 왜, 왜 이렇게 죽어? 그러면 뭐 안심이네. 죽어도 너구리면은 알아서 다시 이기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, 나 주징. 아, 정글이구나. 부터가 아니라 부터 판테네. 아이, 킬 다 먹어도 되겠다 쟤네가. 워! 워! 겁줘야지. 너 뒤로 판테온 돌아온다. 어? 판테온 돌아와. 어, 씨, 좆됐다. 도망가자. 하지마. 아이씨. 하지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라, 다 잡아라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학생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깔끔하다. 군더더기가 없었는데? 플레이에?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데? 그냥 완벽한 플레이인데? 스킬 피하는 것도, 피하고 뒷무빙 안 빼고 앞무빙으로 몰아치는 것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 없어서 갈게.
아, 난 게임을 근데 왜 이긴 거 같냐? 불안하지가 않아 게임이. 원래 이기고 있어도 불안한 마음이 있는데, 어우, 이거 mid top 듀오니까 든든한걸? 문검이 따? 나 따버려? 뒤에 누구 있냐 혹시? 뒤에 누구 없으면 내가 너 딴다. 쫄기는 씨. 너 일로와 문검이 일로와. 문검이 이 새끼가 어디를 한 대 치고 도망가! 어? 내 새끼야! 이 새끼가 어딜 툭 건드리고 가, 어? 이 자식이. 아예 잘한다 야가오. 빨리 바로 돌려. 쟤네 팀 걸리게. 팀 안 걸리면 다 째버려 씨. 저 정도로 미드 정글을 이 대 일로 자기 혼자 다 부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자는 내가 어떻게 안 돼. 원딜로 절대 못 이겨요. 저, 저 정도 실력자면. 나 호응 못해 점프 때문에.
퍼스트 블러드.
이렇게 개 젖같이 들어갔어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안되네. 아, 사미라 쉴드 오졌다.
적을 당했습니다.
이거 바로 못 잘랐네.
적
와, 이거 사미라 쉴드 때문에 바로 마무리가 안되네. 근데 이거는 진짜 안 하기는 힘든 진짜 유혹이었다. 사미라 쉴드를 끝까지 아껴놨었구나. 저희 위에서 안 쓰고. 왜 이렇게 렉 걸려? 뭐야 뭐야 왜, 왜 렉 걸려? 아, 이렇게 끊겨. 왜 이래? 왜, 왜 이렇게 미끄러져? 서버 터졌어요 지금? 존나 열받네? 미니언 두 개 놓쳤어! 궁을 천천히 쓸게요. 천천히.
살려! 괜히 풀 썼나? 아, 렉 걸려가지고 뭔가 그냥 미리미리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뭔가 렉 걸려서 죽을 것 같은 느낌? 템도 빨리 안 바뀌어. 어우, 바, 봤어요? 방금 밀린 거? 이게 보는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신경 쓰이게 끊겨. 계속 미세하게 끊겨. 미세하게. 기분을 나쁠랑 말랑하게 만들어. 기분이 좀 나쁠 것 같으면은 또 안 끊겨요. 그래서 아, 좀 이제 제대로 해볼까 이러면 또 끊겨. 사람 기분을 아주 젖같이 이제 만들어요. 이제 또 안 끊겨요. 봤어요? 방금 문워크 하는 거?
전장의 지배자.
와, 이걸 살았어, 알리? 근데 이게 끊긴다는 말을 하면 안 돼. 팀 사기가 떨어지기 때문에. 다들 알고 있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렉 씨발.
적이 학살
아니, 한타 왜 졌냐 근데 우리? 아, 나 렉 때문에 근데 kiting이 그 잘 안 돼, 완벽하게.
전장의 화신.
잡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렉 걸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끊겨.
아우? 이게 한타가 여기 티어가 지금 마스터부터 이제 금화 티어예요. 근데 그쪽에 한타가 아니야. 다들 티어가 하나씩 다 내려간 것 같아. 렉 걸려가지고 다들 그렇게 엄청난 피지컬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. 한타가 그냥 뭔가 누누가 방금 죽은 것도 렐이 죽은 것도 그냥 <laughs> 이상하게 죽었어. 다들 본인의 그 역량을 제대로 발휘 못하고 있어 지금. 으아, 끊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이거, 이것만 지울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야지 오리아나가 압박을 안 당하지. 얘들아, 이거 안 주면 오리아나 압박당하잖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렉 진짜 씨, 서버 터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서버가.
승리!
이거 막 무효되는 거 아니지? 막 이겼는데. 잠깐만, 이거 무효되는 거 아니지? 이겼는데. 아, 그렇지. 아, 그럼 안 되지. 아씨, 깔끔하게 마스터 달았네. 마스터를 아까 저녁에도 갔는데 오늘 새벽에 또 갔어. 하루에 마스터 두 번 가는 남자. 마스터 하루에 두 번 승급하는 사람입니다.